합당하신 하나님, 이 시간도 부족하고 너무나 부족이 많지만 아버지 앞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나오기가 더럽고 추한 모습, 이 모습이 드러나왔습니다. 받으사 당신의 온전한 도구가 되도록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대시완 우리 결혼했어 사랑으로 능력으로 권능으로 함께 하나님 감사하라 감사합니다. 대인을 결혼했어 오늘도 내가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를 지키며 돕나니 무엇이든지 내한테 구하라. 억울한 것도 구하고 분한 것도 구하고 서러운 것도 구하고 없는 것도 있는 것도 무엇이든 나에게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듣고 너희를 죄로 정할 것인지 또한 축복을 할 것인지 할 것이니라. 대인을 결혼했어 이 시간도 모든 것을 일러주고 가르쳐주며 증거하리니 너희 마음문을 열고 받기를 원하노라. 감사합니다. 에스엔유아의 거로로스 결로스에스에스 은혜로 사랑으로 능력으로 권능으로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비밀과 땅의 비밀을 알며 하늘의 이치와 땅의 이치를 알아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이 영광되게 복되게 축복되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믿고 의지하고 따르고 순종하며 나아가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을 7배나 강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영권, 인권, 물권, 주권을 부어주셔서 당신의 종들이 고통받지 않게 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이 물질로 고통받지 않게 하시고 어떤 것도 아버지 묶인 것 없게 하시고 잡힌 것도 없게 하시고 막힌 것도 없게 하셔서 아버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빛을 통하여서 따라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헤스웨 리스이스이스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겨옵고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말씀 어디입니까? 미가서 2장 몇 절입니까? 4절입니다. 그때 내가 네게 대하여 풍사를 지으며 슬픈 일갈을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눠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라 하리니. 아멘.
네, 손 들고 한번 감사하고 각자가 받는다십니다. 감사합니다. 내릴 때 어떻게 할까 했어요? 어떻게 할까요? 저희는 여호와께 물으라 그러셨고요. <clears throat> 그때라는 건 이 시간이고 너에게 대한 것은 저해뿐이고 내가 풍사를 지으며 슬픈 애가를 불러 하는데, 봉사를 지으며 슬픈 애가를 부른다는 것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여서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하는데, 우리의 죄로 인해서 원수들이 불러서 우리를 망하게 하는 거고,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하는데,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가는 것은 각자에게는 자기 가족들이라든가 친지라든가 형제라든가 그들에게 있는 산업입니다. 산업을 옮겨 또한 실족하고 넘어져서 예수를 믿게 하지 못하게 한다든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그랬어요. 나에게서 즐거움도 기쁨도 건강도 이런 것들을 다 떠나게 했다. 내가 지었는 죄로 인해서 떠나게 하며 우리 밭을 나누어 내 것을 형제 골육들의 것을 또 이런 것들을 다 해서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니까 원수들에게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은 죄를 회개하라는 것이고, 첫째 모든 죄로 인해서 내가 가졌던 것을 빼앗기 때문에 그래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니까, 회개하라는 건 맨날 죄를 올가매는 것 같은데 죄에 올가매 있는 것을 풀기 위해서 그것을 회개치 않으면 원수는 더 친구를 부르고 불러서 더 많은 것들을 불러서 다 패역자에게 다 놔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회개치 아니하고는 빠져나올 길이 없어요. 그래서 회개할 때에 내가 풀리고 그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쫓아내고 그 원수들을 쳐서 멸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고는 안 된다. 근데 율법자들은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너가 구원을 못 받는다 했나? 한번 구원받으면은 절대 안 넘어지면 영원히 구원받고 그 나라 갈 수 있죠. 그렇지만은 오늘 아침에도 가지가지로 이제 오는 거예요. 어젯밤에 다 회개를 했는데 아침에 또 죄를 뒤집어쓰고 다 네가 지었다 이렇게 하니까 또 회개해야 되고, 회개해도 또 배가 막 불러 올라오고, 또 이제 이 서러움 실망이 마음에도 오고 미간에도 오고 이마에도 오고, 그래서 이 서러움이 또 실망이 마음에도 오고 또 미간에도 오고 이마에도 옵니다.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제 오늘 이 말씀되는 것입니다. 자꾸 이렇게 갖다 주는 거예요. 예. 근데 전혀 없으면 깨끗하면 아닌데 마음에 온다는 건 내가 마음으로 실망하는 것이나 회개를 했지만도 또 실망해요. 내가 회개를 했는데도 또 다 용서하고 사해준다고 했는데도 또 그렇고 또 그러니까 그래서 실망이 오니까 마음으로 실망하니까 미간에 실망마귀들이 오고 이마에 실망마귀들이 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뭐야? 또 힘이 없어요. 그래서 힘이 없다고. 그러니까 배는 잔뜩 부르면서도 복부 쪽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것이 은혜를 빼앗아서 패역자들에게 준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대로 주었어요. 힘이 있고 배는 부르지만은 또 배는 힘이 없고 이렇게 다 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대로 내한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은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오는 것과 또 그렇게 했을 때에 아우 뭐 해도 해도 끝이 없네 하면서 또 실망하거나 이랬을 적에 이걸 온전히 망하게 하려고 작정하고 들어오는 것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회개치 아니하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억울하면 억울하다, 분하면 분하다, 서러우면 서럽다. 예, 하나님 앞에 고백을 드리라는 거죠. 고하고 힘이 없으면 힘이 없습니다. 약하면 약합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같은 은혜, 같은 사랑, 같은 축복 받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 나에게 있다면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것까지도 회개해야 돼요. 다 똑같이 은혜 받고 똑같은 사랑, 똑같은 축복 받고 같이 하나님 앞에 일을 하길 원하는데 시기나 질투나 분이나 이런 것이 있을 적에 이것으로 인해서도 또 찾아오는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회개하고 감사할 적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이 전화위복의 축복이 되는 것이죠. 예.
네, 그때라는 것은 내가 믿고 순종하고 따를 때는 이 말씀이 원수에게 해당돼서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온전케 해주신다, 원수를 망하게 하는 것이고, 또 그때는 내가 불순종할 때는 이 말씀도 저에게 해당돼서 저가 망하게 되는 것이니까 믿고 순종하고 따라오라 하셨습니다.
제게는 사람들이 죄가 없는 부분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하시면서 생각의 변화가 이제 삶의 형태를 바꾸게 되는데 그 생각 자체에 악한 것에 붙잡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중점을 두고 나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희는 하나님께 물으라 하셨고요. 내가 온전히 망하게 될 것이 무엇인지 그것들을 찾아서 회개하라 하셨습니다.
저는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원장님 말씀을 듣고 강하고 담대해라.
예수는 그 주위 사람들이 원망 불평한다든지 화내고 분낸다든지 이렇게 죄 짓는 걸 보면 그렇기 때문에 다 저의 죄로 인해서 그 사람이 도구로 인하여서 저희한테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것들을 보게 되면 다 낱낱이 물어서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원수도 회개치 않으면 이렇게 된다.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은 원수에게 모든 것을 다 빼앗긴다 하면서 항상 깨어있으라.
저에게 <clears throat> 저는 하나님께 물었는데 지나간 날에 지은 죄도 회개를 하겠지만 오늘도 무엇이 들어오는지 잘 살피고 회개하고 쫓아내라 하십니다.
예, 하나님께 물었는데요. 늘 회개하기를 힘쓰고 오늘도 죄짓지 않도록 늘 힘써 기도해라 하십니다.
네, 저에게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예, 저에게도 기도하라고 주는 것이다.
아니, 너는 산업이 없다. 나를 연구하고 나를 따라하면은 내가 너의 산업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태영이가 9시에 성형수술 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마음이 오는 대로 물어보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요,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 9절요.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가라 하는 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아멘. 이 말씀에서요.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짓고도 죄를 알지 못하고 그냥 살아갈 적에 중풍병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회개할 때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용서하고 사해 주세요 할 때에 용서했다, 사했다. 또 용서는 하고 사하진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고백을 드렸을 때에 용서해준다, 사해준다, 용서하고 사해달라 했을 때 여러분들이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용서하고 사해주겠다. 그래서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사함을 받았다는 거는 내가 너의 죄를 기억지 않겠다, 없는 것 같이 하겠다 이런 말씀이고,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어느 것이 쉽겠느냐 하는데, 어느 것이 용서함을 받았다는 말만 듣고 있는 것보다 죄 사함을 받고 내 몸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이 더 좋겠죠. 내 상을 가지고 가라 그랬으니까 상을 가지고 가라는 거는 실제는 중풍병자들이 자기 혼자 못 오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는 들것에 싣고 와서 있는 것도 있고, 또한 지금도 환자들이 많이 오는 데서는 다 환자들이 와서 누워 있잖아요. 예, 그런 것이 있고, 그러니까 그 용서, 죄를 용서 안 받고 했을 적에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앉아서 또 예배도 드리고 또 가기도 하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나타낼 적에 다리 졸던 사람이 다리가 멀쩡하게 걸어가고, 병원에서는 잘라야 된다고 하던 다리가 치료받고 나니까 그 자리에서 공중공중 뛰기도 하고, 또 다리를 못 쓰고 양 하반신을 못 쓰고 있다가도 치료해 주시니까 그 죄 용서 안 받고 치료해 주니까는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서 휠체어고 뭐고 다 집어 던지고 짝대기도 집어 던지고 이것이 사실대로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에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하신다 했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짓고 나면은 항상 마음이라든가 육체라든가 무겁든가 어둡든가 이러는데 그 죄를 용서 안 받고 나면은 뭐예요? 몸이 가볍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쁨이 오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 거. 그래서 육체의 중풍병도 있고 영적 중풍병, 영적으로 죄 지은 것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 용서함을 받고 나면은 그 다음에 깨끗하게 또 치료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죄를 회개하는 거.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어저께는 예배 드리기 전에 이제 죄를 또 해내고, 빼고 오늘 저녁에 또 자기 전에 회개하는 것이 있었고 나한테서 빼내는 거죠. 회개할 적에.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도 또 동일한 것으로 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회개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적 중풍병, 육적으로 오는 중풍, 두 가지가 있는 거고, 영적 간음도 있고 육적 간음도 있으니까 영적 간음, 육적 간음을 다 회개해야 되는 것이고, 영적으로는 하나님 원치 않는 것을 한 것이 영적 간음이 되는 것이고, 육적으로 오는 간음은 육체적으로 내가 생각만 해도 제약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생각만 했는데 뭐 어떻게 사람이 그 생각도 안 하고 살겠나 이러지만은 생각이 없으면 죄를 짓지 않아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마음에부터 없으면은 죄를 안 짓죠. 예, 마음에 왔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죄를 짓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탐심 내지 마라. 예, 탐심을 가졌으면 이미 죄를 지은 거고, 욕심을 가졌으면 벌써 죄를 지은 거고, 예, 마음으로 먼저 한 것이 죄가 되거든요. 마음에 없으면은 눈으로 아무 봐도 마음에 없으면 전혀 안 해요. 근데 마음으로 있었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죄를 영적 죄, 육적 죄, 저 참 여자 이쁘네, 저런 여자하고 사는 사람 좋겠네 했다면 벌써 내가 뭔가를 생각한 것이 되고, 아, 저런 여자하고 잤으면 좋겠네, 이미 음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으로 짓는 죄 때문에 우리는 겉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 심령으로 지었는 죄가 있어서 원수들은 심령으로 짓는 죄를 그걸 가지고 들어오는데 우리는 그걸 깨닫지도 못하고 분별하지 못해서 그냥 있다가 잡혀갖고 휘둘리기 시작하는 거죠. 한번 들어오면은 그거 쫓아내지 않으니까 계속 이것들은 새끼들을 치고 치고 해가지고서 계속적으로 더 하는 것이죠. 예인이가 그 새끼 치는 거 뭐예요? 새끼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것은 지가 보는 거예요. 새끼 치는 것을. 그러니까 말씀으로 내도록 하셨잖아요. 그러는데 영적으로 보는 사람은 그 새끼 치는 걸 보이는 거라. 막 한번 막 탁 두드리니까 막 팍팍 터지면서 새끼도 후루룩 나오고 막 이러는 거. 그래서 전에 이제 <clears throat> 부원장님이 자세히 잘 보시기 때문에 기도를 하고 회개를 하면은 자기에게서 빠져나와 가지고 휙 어디로 가냐, 자기 집으로 가는 거야. 가는 것을 두루마기를 입고 모자를 썼는데 모자를 벗기면 모자 속에 잔뜩 들어있고, 두루마기를 벗기면은 벗겨 그래가지고 벗기면은 그 속에 군사들을 끌고 들어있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가 들어올 때 새끼들을 잔뜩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그거 하나만 쫓아내니까 그 새끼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죄에서 자유함을 못 받고 또 잡히고 또 잡히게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찾아가지고 회개하고 잔재들까지 다 끌어내달라, 다 걷어달라 이렇게 기도하시고 됐는가 안 됐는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고 영생을 주고 영육간에 우리에게 건강과 축복, 하늘의 지혜, 땅의 지혜, 이와 같이 지혜영으로, 계시영으로, 말씀영으로, 분배영으로 우리에게 주셨지만 저희들이 아버지 그 많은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죄를 짓습니다. 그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데시에라 에리스이스 이 모든 원수마귀 사단들을 우리에게서 하나님 다 제하시고 다 거두어 주시옵소서. 존재들까지 다 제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데시에라 에리스이스 상세하게 상세하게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깨어노라 이리스이스 이 모든 것 아버지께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